어떻게 공부하든 상관없이 완벽하게 안 상태에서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. 답은 이 번이지? 그러니까 나, 나는 한 번도 제 수업을 들어보라고 얘기해 본 적이 없어요. 심지어는, 심지어는 그런 얘기까지 했었어. 심지어는. 지금은 그래도 꽤 많이 성격이 나아진 거고요. 옛날에는 정말 결, 거의 결벽증이 있다시피 할 때는 단과학원 수업할 때 어떻게 했냐면 다음 달에는 제 수업을 안 들으셔도 됩니다. 부터 시작했어요. 어? 그게 본질은 아니고 다음 커리를 반드시 타야 되는 건 아닙니다. 그러니까 다음 달에 몇 타임을 들으십시오. 이런 얘기는 기본적으로 모든 단과 선생님들이 하는데 그게 싫더라고. 장사꾼 같이 보이고. 그렇게 반드시 들어야 되는 것도 아니고 내 수업이 맞고 열심히 할 생각이 있으면 들으면 되잖아. 맨날 그랬으니까 작년, 맨날 지금까지. 그래서 선생님들이 미친 새끼 그랬어 나한테. 선배들이. 네가 뭘 그렇게 잘났냐? 막 이러면서 막 그랬었어. 정말. 아, 욕을 무진장 많이 먹었어. 한 번도 난 태어나서 제 수업을 반드시 들어야 됩니다라는 얘기 해본 적이 없어. 정말 난 단 한 번도 그래 본 적이 없을걸. 그래서 보통 다음 커리큘럼 얘기도 잘 안 해요. 최근에서는 좀 하지. 애들이 워낙 개념 공부하다가 시험 보니까 너무 안타까운 거야. 그래서 지금은 해. 근데 옛날에는 아예 다음 얘기조차도 안 했어. 취향형 집중공략이라는 말 자체도 안 했다고. 난 지금 위해서 다시 얘기하는데 내가 지금 이렇게 개념을 너무 강조하고 막 하잖아. 그러니까 애들이 내가 너무 강조하니까 여러분 개념만 하다가 시험 보는 애들이 너무 많아서 또 한 번 강조하지만 여러분이 문제 풀고 여러분이 성적 올리는 거야. 이게 책임 회피가 아니야. 니네들이 열심히 해야 되지. 니네들이 열심히 하면 안 되니까 내 책임이 아니야. 이런 차원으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팩트야. 팩트 폭력이야 이게. 정말 팩트인 거야. 여러분이 공부 안 하면 성적이 안 올라요. 막 날고 기는 사람 막 수업 시간에 막 날고 기어 막 날라다니 이렇게. 어? 그런 수학 강사가 있어. 여러분들 막 졸라 막, 막 신기한 막 설명도 하고 태어나서 처음 듣는 설명도 해. 여러분 성적 죽어도 깨라도 안 올라요. 안 올라요 절대. 여러분이 집에서 문제 많이 풀어보셔야 돼. 근데 내가 이렇게 개념 강조하는 이유가 뭐라 그랬어? 없는데 머릿속에 미분이 뭔지 모르는데 계속 문제만 푸는 거야. 그러니까 시나리오를 못 세우고 그러니까 계속 해설 보고 또 해설 보고 또 해설 보고 계속 그러더라 이거지. 그래서 내가 막, 막 입시 설명회를 뭐 하던 뭐 어디 뭐 프로그램 나와가지고 수학을 잘하는 방법에서 얘기하던 수포자를 없애는 방법, 한국에는 왜 수포자가 있느냐 특별 대담을 하던 뭐를 하던 맨날 얘기하는 것이 알아야 되는데 애들은 모릅니다. 이런 얘기를 왜 모르고 연습합니까? 알고 연습해야 되는데 맨날 그러는 거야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뭐 하면 막, 아, 개념만 하면 대학 가는구나. 개념만 공부하면 대학 가는구나. 아니라는 거지. 본질은 집에서 문제풀이 연습을 해야 돼. 알고 연습을 많이 하면 대학을 가는 거예요. 다 맞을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당연히 방점은 어디 지켜야 되는 거야? 집에서 졸라게 연습하십시오에 방점을 지켜야 되는데 여러분들 연습만 하니까 이 얘기를 내가 계속 강조하고 있는 거지. 그러니까 이걸로 대학 가는 줄 아는데 이걸로 대학 가는 거 아니야. 내가 위너스클럽 이제 좀 내일 모레 하죠. 걔네들한테 맨날 얘기하는 게 걔네들 분명히 이럴 거거든. 선생님 덕분에 뭐 육 등 막 수학을 포기했다가 선생님 덕분에 대학을 간 것 같아 막 이런다고. 걔네들 맨날 하는 레퍼토리가 그거야. 걔네들이 그렇게 착각을 하겠지. 절대 그건 착각이야. 내가 그래서 얘를 물어본다고. 너 수업만 들었냐 집에서 풀었냐 그러면 막 눈물 흘리면서 저 진짜 힘들었고요 막 이래. 아 병신아, 내, 나한테 고마워할 게 아니라 너 스스로가 기특해야 되는 거 아니냐. 왜 그걸 가지고 내가 성적이 올려준 것처럼 얘기를 하냐. 네가 열심히 한 거다. 그래도 걔네들 아니에요. 그래도 뭐 선생님 막 이러는데 그러겠지. 지금은 결과가 좋으니까. 본질은 걔네들이 눈물이 날 만큼 가혹하게 노력을 했다는 거기에 방점을 찍어야지. 이거 복습 많이 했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복습 많이 하면 개념을 확실하게 다질 수 있는 거지만 개념만 가지고 시험 보는 것도 아니라고. 뭐 많이 해야 돼? 문제 많이 풀어야 된다. 그걸 계속 말씀드리는 거야. 그러니까 제발 좀 문제 많이 풀어봐. 제발. 어? 여기만 만, 만족하지 말고. 그렇게 하셔야 된다. 어? 백이십이 번. 사차함수 에프엑스는 x에 대해서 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에 대해서 세제곱 플러스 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의 그래프 위의 점 a, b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사일 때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값을 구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. 몇 차함수에서 사차함수. 얘 위의 점, 뭐 사차함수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지만.